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 증시가 급락이 나왔는데요. 뭐 코스닥은 좀 많이 빠졌는데 뭐 코스피는 뭐 생각보다는 잘 버틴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최근에 증시가 굉장히 급하게 이제 올랐는데 미처 대응하지 못한 분들이 이제 많았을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올라가는 거를 바라보는 그런 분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많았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 이제 막 사고 싶어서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데, 예, 조정이 안 나왔잖아요, 그간. 그래서 어, 뭘 사야 되나 이제 이런 생각을 이제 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의미 있는 하락이 한번 나와서 어, 요번 조정에 어떤 종목들을 어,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어떤 종목들을 싸게 사야 되는가, 아, 요런 것들을 이제 한번 어, 오늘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주목을 하고 있는 거는 호텔 관련된 종목입니다. 호텔. 에, 왜, 왜 호텔 관련된 종목들을 이제 주목을 하느냐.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사를 보셔야 되는데, 어, 외국인 관광객이 이제 급증하고 있습니다. 는 방이 없어요. 예, 그래서 어, 서울에 머물러야 되는데 막 밀려나서 막 경기도까지 가서 어, 거기서 어, 숙박을 하고 다시 서울로 와서 관광을 하는, 자, 그런 상황까지 예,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문제는 이 코로나 때 이 서울이나 뭐 전반적으로 이 호텔이 폐업한 데가 많거든요. 그런데 급격하게 관광객들이 이제 늘어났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다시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공급하는 데 있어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 삼성급 호텔 같은 경우에 단가 상승률은 최고치 기록을 했다라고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웃돈을 줘도 어 이게 계속해서 예약이 되는 거예요, 지금 호텔이. 그래서 이 호텔 관련된 종목들이 예, 실적이 상당히 이제 좋아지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바라봐야 되는데, 음, 지금 보게 되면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외국인 관광객이 확대가 된 그런 상황이고, 앞으로는 이제 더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지난 일 분기 때 관광객이 역대 최대치였습니다. 예, 상반기에. 예, 그래서 어, 지금 더 늘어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에, 그 모멘텀이 될 수가 있는데, 이 중국인 음, 무비자 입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게 칠월 달에 에, 해제가 아, 이제 된다라고 이렇게 어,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 중국인의 무비자 입국이 된다라면은 떼거지로 더 몰려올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아, 사람들이 더 늘어나요. 그러면은 이 호텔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더 증가를 하는데, 예, 근데 공급은 딸리잖아요. 호텔 짓는데 이, 삼 년은 걸려요. 예, 리모델링 하도 일 년 넘게 걸립니다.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뭐, 어, 뻔하잖아요. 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안 그래도 지금 호텔 때문에, 아, 지금 그, 어, 실적들이 이제 좋아지고 있고 관광객은 계속해서 밀려오고, 어, 그러면 이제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요번 조정에 이 호텔 관련된 종목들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주목을 하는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제 네 개의 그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보시다시피 이 네 개의 기업 주가가 다 최근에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이제 조정을 이제 받은 건데, 뭐 흐름은 뭐 좀 다 다를 수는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요 네 개의 종목을 일단은 이제 주목을 하는데, 이 제이에스 코퍼레이션이라는 이제 기업은 이날 상한가 이후에 눌림을 주고 있는데, 어, 제가 봐서는 이십일선 전후가 마지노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자, 이 종목은 어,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연간 영업이익이 천이백억 나오는데 시가총액은 삼천억밖에 안 돼요. 자, 이 중에 이제 호텔의 영업이익이 한 십오 퍼센트가량 이제 차지를 합니다. 자, 호텔은 어, 그랜드 하얏트 서울 호텔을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 어, 이제 이태원에 이제 남산에 가시면은 그게 이제 높게 이렇게 예, 솟아 있는 그런 호텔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옛날에 뭐 겨울에 그 빙판장에서 이렇게 하는 그런 광고 같은 거 나오는 그 호텔입니다. 그래서 이 광, 이 호텔이 매출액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어, 이 호텔과 관련해서 어, 계속해서 성장세를 보여줄 수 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모멘텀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어, 이 그랜드 하얏트 호텔 관련된 종목으로 보시는데, 보시다시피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고 돈은 많이 벌어요. 그래서 이 상법 개정 수혜주로서 또 어, 이슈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에스피엔엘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지에스 리테일에서 이제 인적 분할이 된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파르나스 호텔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파르나스 호텔이랑 후레쉬 미트를 자회사로 이제 두고 있는데, 보게 되면은, 어, 파르나스 호텔이 어, 여기 삼성동에 있는 게 있고, 또 웨스틴 서울, 그리고 제주도에 있습니다. 호텔, 어, 신라호텔 옆에, 그리고 비즈니스 호텔 여섯 개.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지만 비즈니스 호텔 객단가가 엄청나게 올라갔다라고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이 호텔 수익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 종목이 지주사잖아요. 지주사. 요새 지주사 관련된 종목 잘 가잖아요. 예, 그래서 이 지주사 이슈도 있다. 아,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어, 뭐 얘도 뭐 한 이십일선이 마지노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적절히 조정을 받으면은 재차 강세를 보여줄 수가 있는데, 아, 모멘텀은 이제 칠월입니다. 예, 중국인의 무비자 입국. 예, 요게 이제 들리면은 아마, 아, 이때부터, 어, 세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른 종목도 다 마찬가지예요. 자, 롯데관광개발은 뭐 생각보다는 조정이 없는 이제 그런 종목인데, 어, 이쪽은 이제 관광개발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롯데관광개발, 아, 롯데관광이라고 이제 뭐 이런 여행사도 있는데, 어, 얘네도 이제 호텔이 있어요. 예, 호텔이 있는데, 예, 보게 되면은 제주 드림타워, 어, 그래서, 어, 제주시에 있는 그 가장 높은 빌딩 있잖아요. 예, 그 호텔을 하고 있고, 거기서 카지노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랜드 하얏트 제주도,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카지노도 하고 호텔도 두 개 이용을 하는데, 어, 근데 이제 이게 다 제주도에 있어요. 그래서, 어, 제주도에 이제 얼마나 올까, 이제 요게 이제 관건인데, 사실 외국인들 보게 되면 제주도 많이 가는 외국인들은 중국인 아니면 일본인이거든요. 예, 그래서 중국 무비자 입국하면서, 어, 이것도 수혜받을 가능성이, 예, 굉장히 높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부, 어, 티앤디, 그 옛날로, 어, 따지면은 서부 터미널입니다. 그래서 이 용산에 있는 건데, 용산에 예전에 이제 그 버스 터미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터미널에서 이제 상가 같은 거 부동산 임대하고, 어, 그리고 어, 주유소를 운영을 했었습니다. 이때. 예, 그래서 땅 부자예요. 땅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회사가. 그래서 거기에 있는 용산 땅도 있고 신정동도 있고, 어, 뭐 이 땅 값어치만 해도 몇 조가 되는 회사예요. 그러다가, 아, 용산 쪽에, 예, 이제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그 터미널이 있었고 주유소 했는데, 자, 이거를 다 때려 엎고 서울에 드래곤 시티 호텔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호텔이 여러 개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건물 중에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객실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 객실이 천칠백 개가량 있는데, 어, 역시 이제 호텔을 많이 운영하기 때문에, 예, 이 회사도, 어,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외에도, 어, 자산가치 수혜주, 아까 전에 땅값이 수조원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예, 그리고 종속회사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제 두고 있기 때문에 이 종속회사들이 잘 간다라면은 요새 지주사 관련된 종목들이 잘 가기 때문에 자, 그런 이슈로 또 갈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네 종목만 이제 알아봤는데요. 어, 요번에 조정을 통해서 어, 한번 음, 매수를 고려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어떤 종목이 좋다, 뭐 이렇게 더 잘 간다, 앞으로 더 잘 갈 것 같다, 뭐 이거는 어, 말씀드리긴 좀 힘들어요. 각자 이 뭐, 어, 장단점이 있는 뭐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은 실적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저평가다. 아, 그래서 저평가 종목들이 요새 잘 가니까 이제 그런 거고, 지에스피엔엘은 어, 역시 호텔이 굉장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고 지주사 관련되어 있으니까 지주사 관련된 이슈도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주가가 이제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에는 별로 선호하지는 않아요. 예, 왜냐면은 옛날부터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가다가 쭉 빠지는 케이스가 많고 회사가 좀 부실해요. 예, 그래서 어, 일단 지금은 좋은데 아무튼 뭐 그런 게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아마 중국 모멘텀을 받으면은 롯데관광개발이 가장 많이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부 트럭 터미널, 서부 티앤디 같은 경우에는 근데 옛날부터 얘가 뭐 움직임이 좀 그랬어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좀 잘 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뭐 부동산 가치로 해가지고 이제 올라가는데, 뭐 최근에는 이제 좀 덜한 그런 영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번에는 다를지는 이제 지켜봐야 되겠는데, 뭐 전반적으로 보시면 캔들이 굉장히 지저분하죠. 예, 그래서 어, 그렇게까지 이제 선호는 안 하는데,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요 세 개가 눈에 들어오네요. 그래서 어, 요 두 개가 이제 확실히 좀 더 좋아 보이고, 어, 이 롯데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 모멘텀이 조금 더 강하게 작용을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안 좋을 때 에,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냐 이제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뭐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빠질 때마다 조금씩 예, 사두시는 게 이제 예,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이 호텔 관련된 종목들 이번 조정에 한번 눈여겨보자. 자, 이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그리고 그 외에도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은데 수익 못 내고 계신 분들, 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러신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에 에, 대박이라고 어, 문자 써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에, 상승 가능하고, 그리고 어, 시장의 화제의 중심에 있는 자, 그러한 종목들 위주로 어, 이런 종목들을 무료로 이제 알려드리니깐요. 어, 이 어떤 종목인지 알고 싶은 분들은 대박이라고 어, 문자 주시고, 어, 핸드폰 번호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요런 링크가 나오실 거예요. 예, 모바일 이용자분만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더보기 누르시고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도록 연결이 되니까 어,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굉장히 핫한데요. 자, 저희가 아, 정리한 에이아이 전자책도 저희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요. 자, 꼭 필요하신 분만 전자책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입니다. 오늘 시장이 상당히 혼란스러웠는데요. 아마 주말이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상당히 분위기가 굉장히 괜찮았는데, 에, 뭐 좋은, 음, 소식이 있었으면은 좋겠다. 예, 그리고 혹여나 뭐 나쁜 소식이 나와가지고 시장이 더 빠진다 그러면은 정말 좋게, 정말 좋은 기회가 온다. 아, 이렇게 보시고, 어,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말 편안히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